종불망이 분명 매복을 심어놨을 테니 조심하세요.
모소녀를 구하러 갑시다. 만나러 가는 길에 매복이 정말 많았어요. 이제 빨리 모소녀를 구하러 갑시다.
아수라의 배경하에 봄바람에 슬피 울면 여인의 한을 깨우리니 웃어라 두견하야.
나쁜 놈.
저리도 다정한 강산에 돌아갈 곳 없는 이 영혼에.
어, 소름. 핏빛이라니.
언니!
음. 공맹주, 물건은?
종불망, 정말 후한무치하구나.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런 비열한 짓을...
음.
구성반을 넘겨주는 거죠.
맞소. 과연 공자께서 종장로를 택한 이유가 있었구려. 그럼.
정화를 풀어줘라.
그건 독에 발작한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지.
어? 독? 이건 극락화?
공맹주를 살려두면 반드시 우환거리가 될 터.
사숙, 물건만 얻으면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했잖아요.
썩 비켜라!
어?
사숙, 사숙, 무림의 분장은 제가 어려서 잘 몰라요. 하지만 절대, 절대로 고건일 해쳐선 안 돼요.
어? 어, 안 돼! 어, 왜 이리 빨라? 오! 오, 대박 잔인해.
사숙, 물건만 찾으면 은원을 털어버리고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오, 피.
사숙.
<laughs> 그래, 내 매운 손속을 원망하지 마라.
오! 오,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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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휴. 어, 얘 붓으로 왜 이렇게 잘 싸워? 어, 펜이 칼을 이기는 거야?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떻게 독을
이겼어. 오휴, 어우, 놀래라.
미리 죽였어야.
정아, 조금만 버텨. 미안해, 언니. 날 원망하는 건 아니지? 아, 아니야.
에이, 설마.
일단 신맥부터 보호해, 어서. 언니, 그러지 마.
에이,
이미 늦었어.
설마.
언니, 기억해. 우리 어릴 때 몰래 산에 가서
그래, 두견화. 자주 보러 가.
아, 어린 시절 막 얘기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정아, 꼭 다시 가는 거야.
어, 사망 플래그인데?
그땐 정말 행복했는데.
정아, 정아,
어, oh my god.
다시 두견화 보러 가야지.
오, 소름. 어.
아서라, 두견화야. 봄바람에 슬피 울면 여인의 한을 깨우리니 웃어라, 두견화야. 저리도 다정한 강산에 돌아갈 곳 없는 이 영혼이. 안 돼! 이대로 가면 안 돼! 미안해, 정아. 정말 미안해.
소연, 진정하세요. 벌써 이틀째예요. 이건 우리 정아도 원치 않을 거예요.
아, 나 이틀째 울고 있었어?
다 저 때문입니다. 정아를 말렸더라면.
아니, 제 책임이에요. 잘 지켰어야 했는데.
공맹주, 그럼 지금부터 날 지켜주는 게 어떻소?
무슨 그런 헛소리를.
우리가 계속 상심에 젖어 있으면 모소저가 눈을 못 감지 않겠소. 이렇게 슬퍼할 게 아니라 복수를 합시다. 조금 전 청룡의 놈들이 공장형을 제작하려고 물건을 항주로 옮겼다는 소식이 들어왔어. 모소저의 복수를 위해 반드시 청룡의 음모를 막아야 하오.
네, 이대로 넋놓고 있으면 놈들만 좋아하겠죠. 그럼 전 바로 함주로 가서 놈들을 추적하겠습니다.
좋아, 부탁해. 우린 이곳의 잔당들을 처리하고 바로 뒤따라갈게.
소도인,
응? 왜?
그게 고마워요.
별 말씀을. 당신은 나의 맹주잖소.
오. 아, 둘이 연인 관계가 되려는 건가? 아, 소도인, 쟤 아무래도 의심스러운데 모르겠네, 뭔지. 아, 어우. 이렇게 모정이 죽고 나서 다시 한번 길을 가던 도중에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어? 공맹주? 맹주님이 여기 있으니 소대엽도 곧 나타나겠군.
에? 너!
어, 유부풍이네?
잘 만났군.
지난번에 우다마를 우리가 갖고 서로 싸우다가 다른 사람한테 뺏긴 에피소드가 있었죠.
이봐, 우리 곡주님은 우다마와 상극인 모종이 없다던데 예쁜 얼굴로 사람을 속여?
유소저는 모종의 일을 모르니 말 실수라도 하면 큰일이야. 어서 말려야겠어. 두 분 안녕하세요.
잘 됐네.
저...
아, 그때 보라색 옷의 여자도 함께 날 속였지? 그래, 다들 모여서 한번 따져보자고.
어, 나 같은 애네.
안 되겠어. 아, 공맹주님, 저희 먼저 가보겠습니다. 유소저와 긴히 할 얘기가 있어서.
아, 남 얘기 같지 않아. 제가 눈치가 좀 없는데.
아, 너 거기서!
그만, 그만하세요. 보라색 옷의 여자는 공맹주님의 동생인데 얼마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뭐? 뭐라고?
공맹주님의 심사가 복잡할 테니 우다마 건은 나중에 물어보세요. 분명히 사과하실 겁니다.
난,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조금 전 그게 아유, 일 어쩌면 좋지?
어, 너무 나를 본 듯해.
모르고 그런 거니 공맹주님도 원망하지 않을 겁니다.
아, 진짜.
내 동생에게 그런 일이 생겼다면 아우, 이놈의 주둥이!
어, 딱 맞지, 이놈의 주둥이.
찾아가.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정말 큰 실수를 할 뻔했어.
너무 자책 마세요.
그럼 나, 나 먼저 가볼게. 일 어쩌면 좋아.
저
왔구나.
사저, 저 사람은 왜 불렀어요?
서고에 있는 책에서 봤는데 향 주머니에 향이 오래가게 만들려면 신선하고 여린 꽃잎을 최대한 많이 따서 갈아야 해. 그래서 도움을 요청한 거야.
맞아요. 유사저는 손도 느리고 향낭도 처음 만드니까 분명 엉망일 거예요. 참! 붉은 두견화가 더 필요해요.
알았어, 알았다고. 실컷 비웃으라지.
두견화로 향낭을? 설마...
저기, 모소저가 두견화를 좋아했다고 했잖아. 저번 일을 사과하려고 공맹주에게 두견화 향낭을 줄까 하는데.
아, 그런 거였구나. 난 또 무림세가의 멋진 도련님께 선물하는 줄 알았잖아.
모소저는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붉은 두견화를 따오면 되죠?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고마워.
아, 저 유부풍이란 인물이 말실수는 좀 해도 어, 의외로 좀 정감 있고 인간의 도리를 좀 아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네. 아, 나갔네.
여기 가져왔습니다.
자, 햇볕에 잘 말렸으니 이제 갈아서 넣으면 됐다. 어때?
그럼 이제 매듭에 구슬을 장식하면 돼요. 자색 옥돌, 연꽃 석영, 백색 산호 중 어떤 걸 쓸까요?
자색 옥돌.
모소저는 보라색 비단옷을 즐겨 입었어요. 자색 옷들이 좋겠어요.
이제 향낭에 무슨 글자를 수놓으면 좋을까요?
다정한 모소조에게는 정이라는 글자가 제일 잘 어울리죠.
고마워. 한 가지 더 부탁해도 될까?
네, 말씀하세요.
이 향낭을 줘야 하는데 내가 죄 지은 게 있으니 나 대신 공맹주와 약속 좀 해줄래?
그건 저한테 맡기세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전하려 공맹주를 찾아가면 밤에 홀로 외롭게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공맹주를 발견하게 됩니다. 둘이 만나서 화해하는 장면을 찍었는데 그 파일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둘이 만나는 장면, 그걸 끝으로 이번 에피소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